메이저리그에서 고작 82일밖에 뛰지 않았는데 최대 10년 1,400억 계약을 따낸 선수가 있습니다. 애틀란타 브래이브스 외야수 마이클 해리스 2세 이야기입니다. 해리스 2세는 2019년 애틀란타의 3라운드로 지명된 선수이고 2022년 빅리그 데뷔전을 치렀는데 당시 메이저리그 무대에 발을 들인 지 82일밖에 지나지 않은 선수였습니다. 그러나 애틀랜타는 해리스 2세와 8년 7,200만 달러의 연장 계약을 체결했고 만약 구단 옵션이 모두 행사될 경우 계약 규모는 10년 1억 200만 달러, 약 1,400억 원의 계약이 됩니다. 그의 해리스 2세는 타율 2할 9푼 7리와 19홈런, 123안타, OPS 0.853을 기록하면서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역대 7번째 신인왕에 오릅니다. 이는 내셔널리그 신인 기준 안타, 홈런, 득점, 타점 1위이고 도루 2위에 해당하는 성적인데요. 한때는 최연소 이닝 200탈삼진을 기록한 팀 동료 스펜서 스트라이더가 신인왕을 수상하는 듯 했지만 예상보다 상당한 격차로 해리스 2세가 차지했죠. 이로써 애틀랜타가 그를 서둘러 눌러앉힌 이유를 알게 됐습니다. 해리스 2세는 타격의 정확성과 빠른 발, 일정 수준 이상의 파워, 강한 어깨를 고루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런데 사실 182cm, 88kg으로 평범한 체격인 해리스 2세가 어떻게 미래의 MVP로도 손색이 없고 크게 성장할 재목으로 평가받는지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해리스 2세는 2022 시즌 좌완 상대 WRC 플러스 80으로 좌투수에게 약한 모습이었는데 23 시즌을 보면 좌완 상대 타율이 3할로 올랐고 WRC 플러스 114로 아주 짧은 기간에 크게 발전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 이유는 해리스 2세의 포워드 스윙이 달라졌기 때문인데요. 저는 타격에서 가장 중요한 스윙 위치가 바로 배트를 내미는 포워드 스윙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추어 타자들은 우선 투수가 던진 공을 맞히는 데만 급급하죠. 그래서 배트를 내미는 포워드 스윙 구간에서 팔만 뻗어 배트를 휘두르려 하는데 이러면 공에 힘을 실어 비거리를 늘릴 수 없습니다.
좀 더 개선된 스윙은 팔과 몸통이 동시에 스윙이 되는 건데 팔만 뻗는 스윙보다는 낫지만 이 스윙의 문제는 예상하지 못한 공이 왔을 때 대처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패스트볼을 기다렸는데 반대로 변화구가 오면 타이밍을 빼앗기고 헛스윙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팔과 몸통을 동시에 휘두르는 스윙은 예상한 대로 오는 공은 칠 수 있지만 예상하지 못한 공은 어려워하는, 팔로만 스윙하는 것보다는 낫지만 그래도 조금은 아쉬운 스윙입니다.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스윙은 몸이 앞서고 팔이 뒤에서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스윙입니다. 이런 이상적인 포워드 스윙을 우리는 해리스 2세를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추어 선수나 특히 어린 선수에게 이 해리스 2세의 스윙을 꼭 따라해 볼 것을 권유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작이 메이저리그에서도 최상급의 타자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동작이기 때문입니다. 해리스 2세는 포워드 스윙, 그러니까 백스윙을 마치고 배트를 내밀 때 몸은 앞으로 이동시키지만 팔은 뒤에 위치합니다. 이때 패스트볼이 오면 빠르게 배트를 내밀면 되고, 만약 변화구가 오면 몸은 계속 앞으로 이동하지만 팔은 참을성 있게 공을 더 기다려주면서 더 적합한 타이밍이 왔을 때 배트를 내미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이상적인 포워드 스윙은 헛스윙을 줄이고 이후 이루어지는 임팩트에 큰 힘을 내게 합니다. 이런 이유로 해리스 2세가 좌투수 상대로도 유인구에 속지 않고 좌투수와 우투수 상대 성적이 차이가 없는 수준까지 개선된 것입니다. 물론 해리스 2세가 지나치게 공격적인 배팅 스타일을 가지고 있어서 출루율이 높지 않은 점은 단점으로 꼽을만 합니다. 그러나 공을 배트에 맞히는 능력이 워낙 탁월한 데다가 앞서 설명한 이상적인 포워드 스윙 덕에 이 단점을 빠르게 상쇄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해리스 2세는 출중한 수비력을 지닌 완성형 외야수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사실 해리스 2세는 유망주 시절 좌완 투수 자원으로도 주목받았을 정도여서 강한 어깨와 송구 정확성을 보유하고 있고, 게다가 빠른 스피드와 탄력이 있어서 수비에서도 매우 훌륭한 지표를 자랑합니다. 수비할 때 집중력이 부족한 선수는 특히 펜스 플레이가 아쉬울 때가 많은데, 해리스 2세는 펜스를 부딪혀도 공을 놓치는 법이 없어서 그만큼 과감하고 집중력이 탁월한 수비를 보입니다. 좋은 수비는 투수를 정말 기쁘게 하는데요. 그만큼 팀 승리에 보탬이 되는 것은 오히려 수비일 때가 많습니다. 해리스 2세의 수비는 반응이 빨랐다면 쉽게 잡을 타구를 몸을 날려 어렵게 잡는 유형의 수비수가 아니고, 외야에 타구가 날아가면 떨어지는 지점에서 쉽게 미리 기다리는 완벽한 수비수입니다.
주자와 타자 주자의 스피드, 자신의 송구 능력을 고려해서 어떻게 잡아서 어디에 던질지를 미리 머릿속에 그리고 있는 해리스 2세의 수비는 신기라고 해도 다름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좋은 타격과 빠른 발, 탁월한 중견수 수비까지 갖춘 해리스 2세, 그가 신인왕을 넘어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MVP로 성장할지 마이클 해리스 2세의 내일이 더더욱 기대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